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어저께 엑스알피에서 수익 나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비트코인 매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이 아마 가장 많으실 거고, 어, 엑스알피 진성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최소한 두 배 이상 수량을 아마 늘, 어, 늘리셨을 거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뭐, 예, 좀 약간은 계실 거고. 근데 이제 통틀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걱정될 만큼 이제 빚을 내서 투자를 하시는 거는 할 필요가 없다. 특히나 이제 카드빚까지 이제 써가지고 가상자산에서 이제, 어, 인생, 인생 역전? 네, 노리셔가지고 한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되게 쉽지 않아요. 사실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예, 그래서 그걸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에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는데, 오늘 영상에서도 뭐 엑스알피부터 다양한 알트코인 그리고 뭐 추천드릴 만한 코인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엑스알피가 이제 화두죠. 그러니까 엑스알피가 상승을 엄청나게 급하게 올라갔어요. 자, 일 일, 일 일 차트인데, 자, 보시면 윗꼬리가 길게 말리면서 사실은 폭등 이후에 폭락을 해버렸어요. 이 엑스알피에 관한 키워드가 네 개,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상폐된다, delist 거래 정지된다, 그리고 폭등을 했다, 그리고 폭락을 연출했다, 그리고 소송에 휘말려 있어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걸 뭐, 뭘 뜻하냐면 그들만의 리그로 점진적으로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엑스알피 코인 자체를. 왜냐면 일반 개인 투자자들, 특히나 이제 고인물들, 어, 왜 진짜 엑스알피 진성 홀더들 말고는 웬만한 사람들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만 추종하는 사람들은 엑스알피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좀, 어, 이 가상자산 시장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냐면, 제가 항상 역발상 투자를 염두에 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상폐된다. 특히나 이제 클, 어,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 A 클래스나 S 클래스를 받는 코인인데 뭐 소송에 직면했다, 뭐 상폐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전 오히려 반대로 해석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삼백 원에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노선이 삼백 원 마지노선으로 보고 저도 이제 매수 관점으로 임했었고, 어, 다행히 뭐 나쁘지 않게 이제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는. 근데 어, 아직까지 이제 소송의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코인에 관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이제 폭락을 했으니까 비아냥거리는 사람도 더 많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그들만의 리그가 될 수밖에 없는 코인이 사실은 엑스알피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그들만의 코인이 돼버렸잖아요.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야. 작년에 이제 보면은 작년 십이월 달 전에 그 거의 한 뭐 팔백팔십 원? 언저리까지 이제 뭐 천 원 뚫을까 말까 한 상황까지 갔다가 지금까지 폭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상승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지, 과거 삼 년이 지난 이후에 지금 현재 벌어지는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돼. 이렇게 지속적으로 급작스럽게 파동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그린다는 얘기는 향후에도 끼가 분명히 다분히 일어날 수 있는 코인 중에 대표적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가격에 저는 이제 앞으로는 추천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삼백 원을 떠났잖아요. 삼백 원을 떠났잖아요. 삼백 원이 온다면 다시 추천을 드리겠지만 지금 사백 원대 머물러 있잖아요. 여, 여기서 뭐 만약에 폭락을 한다면 저는 다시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사백 원대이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 예, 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추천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건 저는 나쁘지 않은 코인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수량 늘리기를 하고 지속적으로 홀딩의 관점으로 임하려고 합니다. 일단 수량을 늘렸잖아요. 그게 이제 중요한 거고 포텐셜이 분명히 있는 코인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그걸, 어, 처음으로 이제 초반에 말씀드리고, 지금 되게 시장이 진짜 new normal이다. 진짜 카오스 상태인 게 뭐냐면 달러 인덱스도 상승해요. 여기 보시면 구십 점 구칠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구십일까지 올라갔어요. 그 한국에서 이제 보면은 달러를 이제 지금, 어, 해보면 천백이십 원인가? 그 언저리까지 아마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달러가 올라가는데 주식시장도 같이 올라가요. 지금 보시면. 네. 되게 아이러니한 시장 상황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 장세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야. 달러가 상승하니까 주식이 폭락하지 않을까. 가상자산이 폭락하진 않을까. 그런데 저는 이 달러의 상승을 어떤 식으로 관점으로 바라보냐면, 바이든 행정부에서 경기 부양책에 관한 아웃라인, 어떤 오피셜한 정책은 발표를 했지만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반영된 건 아직 아니잖아요. 현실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이 오면 달러 인덱스가 다시 꺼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저는 달러를 지금 올려놓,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를 지금 상승시켜 놓는 연준의 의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월 중순 정도가 되면, 아마 춘절 이후가 되면, 예, 전 경기 부양책으로 현금이 이제 달러가 이제 프린팅 되면서, 어, 예, 실물 경제를 이제 돌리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때쯤 되면 아마 달러 인덱스가 다시 한번 이제 하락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사실 얼마 안 남았어요. 예, 그래서 가상자산 시장 왜 내 코인은 안 올라 하시는 분들이 있겠, 있, 어, 계시겠지만 춘절 이후, 예, 예, 연휴가 이제 끝난 이후를 한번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진짜 알트 불장, 알트 불장다운 불장이 오는 시점을 이 분기라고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봐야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뭐 이월달 지나면 이제 삼월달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 분기라고 했을 때 일, 이, 삼월달이 이제 그거잖아요. 일 쿼터잖아요. 이 쿼터에 호라이젠 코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로드맵을 발표했는데 이때가 가장 많은, 예, 이슈거리가 가장 많이 나와요. 아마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요 정도쯤에 코인베이스 상장 이슈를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아마 그레이스케일이 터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가장 많이, 예, 발표를, 그러니까 개발 발표를 지-, 가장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때가 아닐까. 그래서 이거는 어, 호라이젠 코인 단독의 결정으로 인해서 이 로드맵을 발표하진 않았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도 아마 비슷비슷하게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 코인 하나만 보고 이 코인 뭐 이 쿼터에 많이 발표해야 된다, 이 코, 이거 하나만 보고 이거 발표하는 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제가 언급하는 게 무리수가 있을 수는 있지만 우회적으로 유출을 할 때 이런 방법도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그래서 삼월달에도 물론 상승세가 있긴, 있겠지만 진짜 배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신 진짜 배기 불장 있죠. 막 이더리움이 이백만 원을 돌파를 한다든가, 비캐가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을 돌파한다든가, 뭐 그런 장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한번 가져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이죠. 삼억 오천만 달러의 유에스디티가 발행됐다. 예, 발행돼서 테더의 지갑으로 들어갔다. 어쨌든 지금 뭐 유동성 공급은 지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또 간과하지 마셔야 되는 게 뭐냐면, 서클사에서 유에스디씨를 찍어내잖아요. 유에스디씨량이 이월 달부터는 조금 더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근데 스텔라 루멘이라는 코인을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기존에는 알고랜드를 이용해서 이게 민트돼, 그러니까 유에스디씨가 민트되는데, 어, 이월 달부터는 그런 얘기를 했었죠. 서클사에서. 예, 스텔라 루멘을 사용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스텔라 루멘도, 어, 시세 진폭을 어느 정도 이제 보시면서 접근하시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눈여겨보고 지금 좀 요, 요 근래 이제 더, 다, 다시 한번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이 뭐냐면, 이게 플립사이드 크립토인데 S클래스 되는 코인이 몇 개 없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근데 지금 포인트로 봤을 때 구백삼십구 점에 이 카르다노, 예, 에이다란 코인이 지금 세 번째 랭킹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거는 지금 개발진도 그렇고 커뮤니티 자체가 활발하게 지금 움직인다는 얘기를 수치상 나타낸 거거든요. 여기 S클래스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도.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이번에 뭐 델라웨어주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신탁상품으로 등재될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신청이 됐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신청 대, 아직까지 이제 거기 트러스트 상품에 등재된 건 아니지만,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이제 제가 보기에는 카르, 그러니까 에이다 같은 경우도 코인베이스 상장, 예, 상장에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뭐 상반기 중에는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다 코인 같은 경우도 눈여, 그러니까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눈여겨 보시면서 익절 타이밍을 코인베이스 상장 시점에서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 어, 그리고 어, 이오스랑 트론 같은 경우도 요 근래 이제 찔끔찔끔 올라갈까 말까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세력들이 시그널을 사실 줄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보기에는. 그래서 포기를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예, 조금만 더 여, 여태까지 견디셨으니까 조금만 더 견뎌보시고, 트론이 움직이면 비티티라는 코인 있거든요. 비티티? 비트토렌트라는 코인 있거든요. 그 친구도 아마 분명히 시세 진폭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요 이오스, 트론하고 비티티, 예, 알트 장이 오면 그 친구들도 아마 분명히 분기를 할 거고, 뭐 스텔라도 마찬가지고. 자, 그걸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오늘 이제 새벽녘에 이제 제가 어저께 저녁부터 눈여겨봤는데 디센트럴랜드를 제가 백 원에 추천 드렸었던 적이 아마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코인은 요, 어, 백오십사 원 정도를 제가 매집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저께 백오십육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사토시 마켓에서 떨어지니까 가격이 떨어졌는데 백오십 원에서 백육십 원 초반대를 매집 구간으로 보시고 삼백 원, 예, 그러니까 삼백 원을 매도 구간으로 보시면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매집하시면 제가 보기엔 시간이 분명히 걸리겠지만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코인도 장투용으로도 나쁘지 않고 제가 인정하는 브이알 관련한, 예, 브이알 관련한 엔에프티 관련한 코인 중에는 샌드박스보다는 좀 제가 보기에는 마나코인을 좀 약간, 어, 더 포텐셜을 크게 보거든요. 그건 뭐 베리실버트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슷한 견해로 보긴 하겠지만 어쨌건 그런 관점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말고랜드는 이미 한번 쐈고 제로엑스도 이미 한번 쐈죠. 예, 어쨌든 DeFi meta 중에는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평가돼 있다. 예, 그것도 이제 추가적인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또 드리고, 어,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를 쫓아서 크라켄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보면 백 케이를 코인센터에 기부했다. 예, 도네이션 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랑 크라켄이라는 이 거래소를 눈여겨봐야 되는 게 정부랑 관련이 있다. 그리고 크라켄 거래소는 디지털 뱅크로 미국 정부한테 승인을 받은대요. 그러니까 그 어, 여러분들이 이제 포트폴리오를 검색하시고 이제 보실 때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 있는 포트폴리오와 크라켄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들 있죠. 이걸 교차해서 보시면 아마 재미난 그림이 나올 거예요. 조금 더 어, 코인베이스도 눈여겨보시되 코인베이스, 보이저 거래소, 크라켄, 제미니 거래소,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예, 어, 모건클릭 자산운용사, 요 위주로 아마 보셔가지고 어, 오버랩되는 어, 그런 코인들을 아마 어, 짜시면, 포트폴리오에 짜시면 아마 분명히 오 년 후에는 여러분들 아마 어, 엄청난 자산을 가, 가, 가지고 계실 거고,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더듬지 근데? 그리고 어, 비비씨 뉴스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그 요즘에 이제 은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잖아요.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근데 이게 레딧의 아미들이 어, 작용을 해서 이게 어, 급상승한 거 아니냐. 이게 지금 선물이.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게임스탑이라든가 은이라든가 엑스알피도 마찬가지고 이게 개인들이 모여서, 예, 저는 이, 이런 어떤 것들을 지금 붐을 이뤄낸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거기에는 분명히 그 이면에는 세력들의 어떤 그런 뭐 그런 힘들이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뭐 이런 지금 뭐 은, 은 시장이 뭐 상승하고 게임스탑이 상장했다가 폭락하고 지금 들, 들쑥날쑥거리는 이런 와중에 있는 게 사실은 정부에서는 세수 창출하기에 더 없이 되게 좋은 시장이거든요. 예, 폭등과 폭락이 있는 이런 와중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쨌건 조심, 조심조심 하시면서 이런 루머나 아니면 뭐 이런 바람잡이? 뭐 어떤 뭐 어떤 개체들이 바람잡이 할 때 그런 코인들을 접근하시는 거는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이 시장에 관해서 이해력이 있으신 분들만 접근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엑스알피가 가격이 올라가도 욕하는 사람은 욕해요. 욕할 수밖에 없어요. 음. 제가 이제 항상 느끼는 거지만 톡방을 보면 뭐 상승해서 익절했다, 어, 되게 고맙다, 좋게 본다, 뭐, 어, 두 배를 늘렸다, 막 이런 사람도 있고, 폭, 어, 어, 리또 속이구나, 어, 역시나 폭락했구나 하시는 분들도, 그러니까 욕한다는 의미는 수익을 못 냈다는 얘기야. 근데 어저께 분명히 팔백 원대에서 머무른 시간이 되게 오래, 오랫동안 있었거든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익절을 못 하셨다면 다음 분기를 또 노리셔야죠. 그땐 아마 지폐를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소송의 결과가, 예, 스무스하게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좀, 어, 서클사에 관해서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서클 씨이오가 여기 보면, 어, crypto 달러, 그리고 규제, 그리고 DeFi하고 관련해서 제레미 얼라이어라고 서클사 씨이오죠. 이분이 이제 뭐 그, 예, 팟캐스트인가? 예, 유튜브에서 팟캐스트 같은 데서 나와서 뭐 주기적으로 <clears throat> 뭐 발표도 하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어쨌든 이, 어, 예, 스텔라 루멘을 이용해서 서클사는, 예, 유에스디씨를 조금 더 많이 발행을 하기 시작할 거다. 어느 순간이 되면 유에스디티 양하고 똑같아질 수도 있어요. 예, 제가 보는 측면에서는. 그리고 그냥 서클사를 서클사로 그냥 바라보지 마시고, 이 제레미 얼라이어를 그냥 서클사의 씨이오로만 바라보지 마시고, 서클사는 골드만삭스라는 전통적인 은행의, 어, 강자, 그러니까 절대 강자가 비하인드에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서클사의 움직임을 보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스텔라 루멘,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시면 딱 그냥 head and shoulder 패턴이죠. 예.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누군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어, dominance가 육십삼 점 사사 정도 지금 머물러 있는데 여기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조금만 올라갔다 하락을 해버리면 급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육십을 깨고 오십 몇, 오십 뭐 칠이나 오십오까지 급락을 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사, 오, 유월 달에 좀 눈여겨서 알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카이버 네트워크. 예. 지금 오엠지는 먼저 쐈잖아요. 오엠지는 먼저 어, 로켓을 발사했어요. 그래서 뭐 예전만큼 엄청나게 뭐 만 원대까지 금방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일, 뭐 이 코인도 끼가 있는 코인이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근데 카이버 네트워크가 오늘 내일에서는 조금 끼가 발동하지 않을까. 그래서 누가 알겠어요. 이천 원을 넘어갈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 그래서 카이버 네트워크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좀 눈여겨서 지속적으로 보시고, 쿠코인에 보면은 베리실버트가 여기다 이제 하트를 날렸는데 호라이즌 코인이죠. 호라이즌 코인이 유에스디티 마켓에 예, 쿠코인에 이제 상장이 됐다. 예, 그래서 뭐 이 얘기를 보고 이제 베리실버트가 여기 하트를 날렸는데 본인이 추구하는 뭐 익명성 코인의 몇 가지 코인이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모네로는 아직까지 트러스트 상품에 등재가 안 됐는데 호라이젠하고 지캐시는 이미 트러스트 상품에 등재가 돼 있잖아요. 예, 근데 베리실버트가 관심을 갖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저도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호라이젠에 접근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까지 올라간 건 사실이에요. 지금 거의 뭐 사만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어느 순간이 되면 뭐 이게 뭐 팔만 원, 뭐 구만 원, 십만 원까지 올라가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선 지캐시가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익명성 코인 중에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일 거예요 아마. 근데 안 올라가니까 지금 다른 코인으로 옮겨가야 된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아마 나쁘진 않을 거예요. 나쁘지 않은 결과가 지캐시에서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단의 주택 공급 대책, 재건축, 재개발, 제도 개편 포함될 듯. 저도 이제 되게 오래된 빌라를 재개발을 노려가지고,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재개발이 안 돼요. 아직까지 안 되고 있었는데 어떤 얘기들이 있냐면 서울시청에서, 그러니까 서울 그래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재개발 동의율에 관해서 인하해주겠다. 지금 현재는 아마 칠십오 퍼센트 정도 아마 될 거예요. 근데 그런 대책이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하면 부동산에 조금 바람을 더 많이 불어넣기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파트 재개, 재건축이나 아니, 아니면 재개발, 빌라 뭐 단독주택 단지를 재개발한다, 뭐 요런 것들, 이 법을 좀 완화하기 시작하면 부동산 시장이 어, 좀 꺼져가는 거에 좀 약간 바람을 불어넣지 않을까. 일부러 중앙정부에서는 세수 창출을 위해서 항상 늘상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이게 뭐 이, 삼 년 정도는 앞으로 더 갈 거라고 저 이제 생각을 해요. 지금도 이제 고점이다, 뭐 금방 이제 폭락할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어, 정책을 보면 대충 흐름을 알 수 있거든요. 예, 가상자산 시장은 아직까지 조세제도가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조세제도가 나오기 시작하면 더 많이 올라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이 지금 보면, 예, 재건축 재개, 재개발 시장도 이런, 예, 법적으로 약간 좀 완화되는 어떤 그런 거? 이런 방안이 뭐 검토 중이다. 근데 실제로 정책이 나오면 무슨 일들이 벌어질까요? 예, 그래서 전 어쨌든 지금은, 예, 뭐 다 전량 매도하고 현금화 해야 될 시점은 아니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 뚜렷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는 가상자산 시장이긴 하지만 어쨌건, 예, 지금보다는 더 나은 시장이 앞으로 이제 펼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저께 아마 잠을 많이 못 주무셨을 거예요. 어, 그저께도 마찬가지고, 특히나 이제 엑스알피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지금 뭐 이제 앞으로는 발 뻗고 주무실, 어, 뭐 어떤, 예, 편하게 계실 시간이 왔네요. 예, 그래서 어쨌건 수량 늘리신 분들, 그리고 비트코인 개수를 조금이라도 늘리신 분들, 예, 축하를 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